안녕하세요, 송인입니다. 송현다육 채널 찾으셔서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요 다육이 가지고 왔는데요. 다육이 분채 나가겠습니다. 요 아이들 많이는 안 가져왔고요. 이렇게 몇 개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 네, 오늘 나가는 요 분채 아이들은 40% 정도 할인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계산 한번 해보셔요. 40% 할인했습니다. 내일은 비가 많이 온다고 하네요. 그래서인지 날이 많이 흐립니다. 요 흐려도 요 아이들 색감은 아주 이쁘니깐요. 아마 받아보시면 화면보다 훨씬 훨씬 더 이쁠 거예요. 요 아이들 전체적으로 제가 40% 정도 할인했습니다. 분이랑 다육이랑 다 40% 할인한 가격이고요. 요 아이들 한번 나와보겠습니다. 1번부터 보겠습니다. 1번은 흑장미 대품입니다. 요 아이는요, 사이즈도 크고요. 이렇게 화분 사이즈도 상당히 큽니다. 요 아이는 서인경 55,000원 하는 화분 이쁘죠? 55,000원 하는 거품분 여기에 식재되어 있습니다. 요 아이는 이렇게 아기도 하나 있어요. 자구도 하나 있고요. 사이즈 상당히 큰 아이고요. 제가 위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생장점 봉황처럼 안으로 쏙 들어가 있죠. 이렇게 손톱도 너무너무 이쁜 아이입니다. 요 아이가 분채 95,000원, 얘가 55,000원이거든요. 화분이 55,000원 해서 분채 95,000원 나가던 아이였는데요. 맞죠? 여기 네, 흑장미 대품이 40,000원이네요. 95,000원 나가던 아이 57,000원에 나가보겠습니다. 분채해서 57,000원이면 정말 괜찮습니다. 요 화분이 55,000원이에요. 너무너무 이쁘죠? 화분이 오, 여기 거품분 위에는 거품, 밑에는 이렇게 유약 처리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리본처럼 이렇게 딱 벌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너무 이쁘네요. 이렇게 사이사이에도 바람구멍 다 있고요. 화분 새 화분입니다. 이렇게 자리 엄청 잘 잡았고요. 요 아이 저희 송현은 다육이 종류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받아보시는 분들이 너무 다 한결같이 그렇게 건강하다, 싱싱하다, 너무 예뻐요 이렇게 다 말씀해 주시거든요. 요 아이 한번 품어보세요. 너무너무 이쁜 아이입니다. 자구도 아마 빵빵하게 나와줄 거예요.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한 18, 18, 18.5 정도 나오고요. 엄마 사이즈, 애기 사이즈도 한 5cm 정도 나오네요. 화분 사이즈는 총 한 19에서 20 가까이 나올 것 같습니다. 요 아이 이렇게 95,000원이었던 아이 떼고 57,000원, 요 금액 57,000원에 나와보겠습니다.
네, 2번입니다. 2번은 벤바디스 군생입니다. 아이고, 이쁘죠? 묵둥이 벤바디스. 요 아이는 해밀분에 이렇게 식재되어 있습니다. 해밀 3만원 하는 사이즈, 큰 사이즈 해밀분이고요. 색상은 노란색인데 병아리 색상 같죠, 그죠? 개나리 색상 같기도 하고 노란색 좋아하시는 분 얼른 찜하세요. 요 아이 하나 있으면 베란다가 환해집니다. <laughs> 색상이 꽃 색상 같죠, 그죠? 요 아이는 분채 6만원인데요. 요 아이 3만원, 요 아이 3만원에서 6만원에 나갔었던 아이인데 할인해서 36,000원 나가겠습니다. 분채 요거 떼고 분채 36,000원 드리겠습니다. 해밀분 정말 좋아요. 물 배출도 좋고요. 요 아이 봅시다. 한번 자세히. 어이구, 이쁩니다. 그죠? 이렇게 자구들이 너무너무 이쁘게 올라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 뒤 잎장 뒤에 색상이 이쁘죠? 더 빨개지고 더 핑크빛 날 거예요. 요 아이 군생 36,000원. 그죠? 2번 36,000원에 가보겠습니다. 사이즈 볼게요. 사이즈는 이렇게 보시면 19 정도 나옵니다. 사이즈 대품 사이즈고요. 자구 엄청 많습니다. 2번 벤바디스입니다. 네, 3번입니다. 3번은 새벽별 철화입니다. 이 아이 묵둥이죠. 튼튼한, 아주 튼튼한 묵둥입니다. 이 아이는 분채 8만원에 나가나요인데요. 4만원에, 아니, 48,000원. 48,000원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요 화분이 서인경 4만원 하는 사각분이에요. 화분도 너무 색상 이쁩니다. 한번 천천히 보세요. 거품분이고요. 이렇게 유약도 들어가 있고 거품도 많이는 아니고 이렇게 살짝살짝 들어가니까 너무 이뻐요. 포인트도 있고 요 아이 정말 이쁜 화분입니다. 색상이 근데 제가 너무 이뻐서 이게 새벽별 여기 철화 여기 식재를 했었었는데요. 요 아이 다 새 화분이고요. 요 아이가 진짜 자랑할 만한 아이예요. 목대가 안에 잘 보이시려나 모르겠는데 완전 나무가 되어 있어요. 제가 이렇게 전잎 띄다가 깜짝 놀랐어요. 너무 목대가 튼튼해가지고 돌처럼 튼튼하더라고요. 요 아이들도 완전 짱짱합니다. 아이고, 제가 지금 힘껏 누르는 거예요. 이거 짱짱합니다. 요 아이들도 너무 튼튼해요. 그냥 튼튼하다는 <laughs> 말밖에는 할 말이 없을 정도로 튼튼합니다. 요 아이 이쁘죠? 색상도 손톱 한번 보세요. 요런 걸 보시면 요 아이가 얼마나 묵었는지 알 수 있어요. 진짜 이쁘죠? 요렇게 철화도 계속 엮여서 이렇게 보시면 이 색상이랑 다르죠? 이렇게 계속 나오는 거예요. 안에서 이렇게 이쁘게 계속 지금 나오고 있죠. 이렇게 애기들 이렇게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너무 튼튼하고 이쁜 아이고요. 요인 제가 4만원에 이렇게 판매를 했었어요. 이렇게 나가는데 요 아이 서인경 화분 4만원, 요 아이 4만원이어서 분채 8만원에 나갔었습니다. 여기 떼고, 자, 요 가격 48,000원. 3번 분채 가격 48,000원에 드릴게요. 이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이렇게 돌아서 한 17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보시면 네, 17 정도 나오네요. 오, 요 아이 새벽별 가져가시면 정말 만족하실 거예요. 이렇게 보면 애들이 젤리처럼 이렇게 올라와요. 너무 이쁘죠? 철화가 이렇게 젤리처럼 너무 반딱반딱하니 이쁘게 올라옵니다. 이렇게 안을 한번 어떻게 보여드리지? 정말 목대가 저는 나무 보고 깜짝 놀랐어요. 완전 나무가 되어 있더라고요. 아이고, 좀 시끄럽죠? 길가라 죄송합니다. 오토바이 소리가 너무너무 <laughs> 시끄럽네요. 요 아이 요렇게 해서 48,000원의 분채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사이즈 대품 사이즈입니다. 이번 아이 4번입니다. 4번은 화이트 스노우네요. 화이트 스노우 요 묵둥이 한번 보시겠어요? 요 아이가 식재할 때보다 더 얼굴이 작아지고 이렇게 묵어서 이렇게 보시면 완전 목질화가 됐죠. 너무 이쁩니다. 이렇게 피멍처럼 이 끝에서 이렇게 피멍처럼 올라옵니다. 어이구, 정말 이뻐졌네요. 이거 이뻐져서 화분 색상이랑 색상이 같아졌어요. 요 아이 웃어요 화분인데요. 웃어요 화분 사이즈 작은 사이즈 아니고요. 요 아이가 2만원, 그죠? 2만원짜리 사이즈고요. 사이즈 꽤 큽니다. 요 아이 화이트 스노우까지 해서 분채 4만원에 나갔던 아이인데요. 할인해서 25,000원 한번 나와보겠습니다. 분만 해도 2만원이잖아요. 요 아이 분채 4만원 나갔었던 거 떼고 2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핑크색 가방분, 화이트 스노우도 핑크 스노우가 돼버렸네요. 이렇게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이즈는 이렇게 보시면 21 가까이 나옵니다. 20에서 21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작은 사이즈 아닙니다. 이렇게 한 몸이에요. 군생입니다. 25,000원에 나가겠습니다. 네, 이번 아이 5번입니다. 5번 TM 군생입니다. TM부터 한번 볼까요? 어이구, 요 목대 한번 보세요. 얼마나 좋은지.
이쁩니다. 그죠? 빛이 반짝반짝 나고 색감도 와 정말 정말 이쁩니다. 통통하고요. 그죠? 젤리 같아요. 요 아이는 락분에 식재되어 있는데요. 락분 사이즈 큰 사이즈 24,000원 하는 사이즈입니다. 큰 사이즈에 이렇게 식재되어 있고요. 요 아이 화분 다 새 화분입니다. 다 새 화분에 식재를 했고, 요 아이는 분채 4만원 나갔던 아이입니다.
분채 54,000원 나갔던 아이입니다.
TM이 3만원 나갔었네요. 분채 4만원에 나갔던 아이인데 분채 32,400원에 나가겠습니다.
54,000원.
요거 떼고 32,400원에 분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락분, 빨간색 락분이에요. 거품분이고요. 이렇게 다리 사이즈 보겠습니다. 화분 사이즈는 17 정도 나오고요. 요 아이들 TM 군생 사이즈는 15 정도 나옵니다. 5번 TM 군생 32,400원에 나가겠습니다. 이번에 6번입니다. 6번은 파키피덤입니다. 오, 생장점 한번 보세요. 인물이 정말 좋습니다. 그죠? 요 아이도 작은 아이 아니고요. 요즘 나오는 아이 아닙니다. 이렇게 보시면 잎장 하나하나가 딱딱딱 붙어가지고 웃자람도 전혀 없고요. 이쁩니다. 목대도 엄청 굵죠. 튼실합니다. 요 아이 분채 64,000원이네요. 64,000원에 나갔던 아이인데 38,000원에 나가겠습니다. 이거 떼고 잠시만 이렇게 떼겠습니다. 요 아이 34,000원에 나가겠습니다. 아니 38,000원에 나가겠습니다. 요 아이는 예운 사각분이죠. 브라운 색상이고 24,000원. 사각 롱분입니다. 24,000원 하는 롱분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파키피덤 너무너무 이쁩니다. 그냥 얼굴이 너무 이쁘게 생겼어요. <laughs> 요 아이 요렇게 생장점이 지금 한창, 요 아이 지금 한창 때죠. 그죠? <laughs> 겨울아이죠? 이렇게 이쁩니다. 6번입니다. 사이즈 한번 볼게요. 사이즈는 15 정도 나오네요. 높이도 볼게요. 높이는 27 정도 나옵니다. 롱분에 이렇게 식재해서 27 정도 나옵니다. 이렇게 롱분에 식재해 놓으면 자리도 덜 차지하고 모양도 훨씬 더 이쁩니다. 6번 38,000원에 가겠습니다. 이번 아이 7번입니다. 7번은 크림띠 자연군생입니다. 이 아이도 색상이 라오이처럼 엄청 이쁘죠. 잎장도 엄청 통통하고, 이 아이는 예운분에 이렇게 식재되어 있습니다. 18,000원. 18,000원 맞죠? 예, 18,000원 하는 예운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이 아이는 둥근 사각입니다. 색상을 이렇게 보시면 핑크 색상.
요 화분도 이쁩니다. 핑크 색상. 오, 요 아이는 분채 33,000원인데요. 할인해서 19,800원에 나가겠습니다. 요 화분이 18,000원인데 그죠? 19,800원 엄청 저렴합니다. 요 아이 33,000원 떼고, 네, 7번 19,800원에 나가볼게요. 요 아이 입장이 이렇게 먼로처럼 뒤에는 오렌지빛 나고요. 앞에 안쪽은 분이 라우이처럼 하얗게 분이 됩니다. 요 아이 지금은 2두인데 아마 애기 더 나올 거예요. 7번입니다. 사이즈 보고 가겠습니다. 사이즈는 13 정도 나오네요. 이번에 8번입니다. 8번은 이렇게 사각꽃 군생인데요. 아이고, 이렇게 위에 등 때문에 이렇게 그늘이 집니다. 여기 사각꽃 군생이고요. 요 아이는 휴식분, 핑크색 나무 휴식분입니다. 보석나무 휴식분, 이렇게 보시면 휴식 되어 있습니다. 휴식분 24,000원, 24,000원짜리 휴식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왜 사각꽃은 지금 묵둥인데요. 전혀 웃자람이 없습니다. 전혀 1도 웃자람이 없는 아이들이고요. 지금 이렇게 이쁘게 젤리처럼 물이 막 한끝 올라왔습니다. 한끝 이렇게. 요 아이도 요즘 사각꽃이 아니에요. 요 정도 물이 들려면 앞전에 사각꽃 처음 나올 때 그때 들어온 아이들인데요. 이쁘죠? 너무너무 이쁩니다. 웃자람 없는 아이들. 요 아이는 분채 44,000원이었습니다. 26,400원. 26,400원에 가볼게요. 요 아이 떼고, 예, 8번. 이 사이즈 한번 볼게요. 어이구, 어이구, 거기 서시오. 이 아이가 돌림판이 <laughs> 균형이 안 맞아가지고 혼자서 계속 돌아가요. 아이고, 다시. 사이즈는 13 정도 나오네요. 이번 아이는 9번 골드 섀도우 금입니다. 요 아이 정말 자랑하고 싶은 아이, 정말 이쁜 아이예요. 이렇게 입장 뒤에 한번 보셔요. 보라색이 진짜 이쁘고요. 목대 한번 보세요. 와, 웃자람 없죠, 그죠? 이렇게 천천히 한 장씩 한 장씩 이렇게 자란 아이고요. 너무 이쁩니다. 요 아이 색상도 이쁘고요. 화려하고 고상한 이쁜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분채 42,000원 나갔던 아이입니다. 요 아이 12,000원짜리 예온 거품분이고요. 요 아이가 30,000원 나갔던 아이입니다. 오, 25,200원에 드리겠습니다. 이거 떼고 25,200원이면 요 아이 <laughs> 땡 잡은 겁니다. 요 다육이값만 해도 그죠? 25,200원에 가져가세요. 이렇게 한 몸입니다. 목대 짱짱하고 얼굴 이쁜 아이. 요 아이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15 정도 나오네요. 요 아이 9번 골드 섀도우 금입니다. 이번 아이 10번 골드 젤리입니다. 아이고, 요 아이도 사이즈 꽤 큽니다. 요 아이도 너무 이쁘네요. 골드 젤리 2만원에 나갔던 아이고요. 요 아이도 입장 한번 보세요. 어디 안에 빈틈이 없어요. 아이고, 너무 이쁘네요 진짜. 요 아이는 다나공방 다나분에 이렇게 만원짜리 다나분에 식재되어 있습니다. 사각분이고요. 요 아이는 분채 3만원 나갔었습니다. 18,000원에 드릴게요. 3만원 떼고 18,000원에 나가겠습니다. 진짜 이쁘죠? 생장점도 어떻게 이렇게 이쁠 수가 있을까? 진짜 이쁩니다. 그죠? 아유, 제가 또 이렇게 낮에는 바빠서 제가 혼자 하거든요. 낮에는 바빠서 이렇게 또 찍지 못하고 시간 날 때마다 <laughs> 이렇게 쪼개서 찍는데 또 곳에 어두워졌어요. 4시만 지나가면 진짜 어둡습니다. 이제 정말 겨울 같아요. 요 아이 18,000원. 10번 요 아이 18,000원에 40% 할인해서 나가겠습니다. 골드 젤리 사이즈 볼게요. 요 아이 사이즈는 11 정도 나옵니다. 요 아이 햇빛에 보면, 낮에 보면 더 이쁩니다. 아이고 아이고. 11번입니다. 11번도 정말 이쁜 아이죠. 아유, 구경부터 하세요. 진짜 이쁩니다. 요 아이 부케입니다. 부케 군생이고요. 한 몸입니다. 지금 얼굴이 총 사두처럼 보이는데 여기 보시면 애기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애기도 묵둥이가 되다 보니까 애기 색상도 너무 이쁩니다. 요 아이들 목대 아주 짱짱합니다. 요렇게 사두 5두 해서 요 아이 분채 32,000원 나갔었어요. 요 아이 12,000원짜리, 예운 12,000원짜리 분이고요. 거품분입니다. 요 아이 2만원. 정말 쌉니다. 그죠? 2만원. 11번 부케 군생 2만원에 나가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색상보다 색상 더 이쁩니다. 날씨도 흐리고 어둡고 해서 이렇게 지금 전등을 켰는데도 그렇게 색상이 얘도 원래 색상보다 다 잡히지가 않네요. 요 아이 11번 부케 군생입니다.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요 이쁜 아이 2만원에 나가고요. 사이즈 볼게요. 사이즈도 큽니다. 사이즈가 19, 20 가까이 나옵니다. 이번 아이 12번입니다. 12번은 블루드래곤입니다. 한 몸이고요. 군생입니다. 한번 보셔요. 이두 한 몸.
너무너무 이쁩니다. 와, 정말 화려하고요. 이렇게 생장점을 보시면 이렇게 봉황처럼 안으로 다 쏙 다 들어가 있고요. 손톱이 그냥, 와, 이거 애간장을 녹인다고 그러죠. 정말 살살 녹습니다. 손톱이 너무 이쁩니다. 너무 이쁘고요. 정말 튼실합니다. 이거 어떻게 표현을 해드릴 수도 없고 만져보라고 할 수도 없고, 이거 진짜 튼튼하고요. 엄청 애들이 튼튼합니다. 튼튼하고 정말 정말 이쁩니다. 이 아이는 분채해서 어디 갔나, 분채해서 25,000원, 25,000원 나갈게요. 정말 가격도 괜찮습니다. 그죠? 이 아이 한번 볼게요. 요렇게 이쁩니다. 요 이쁜 아이들, 아이고 무게감도 꽤 나가네요. 요 아이 25,000원에 나가겠습니다. 분채. 요 아이도 소형공방분, 공방분이죠. 그죠? 물마름 물 배출 좋고요. 코끼리 다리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분채 25,000원에 나갈게요. 사이즈 보겠습니다. 요 아이도 대품인데요. 사이즈 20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20 가까이 나옵니다. 네, 이번 아이는 13번입니다. 13번은 블랙베어인데요. 묵둥이입니다. 묵둥이. 요 아이 사이즈도 큽니다. 작은 사이즈 아니고요. 이렇게 보시면 생장점이 다르죠. 이렇게 보면 이렇게 보석처럼 이렇게 석류알처럼, 그죠? 깎아 놓듯이. 애기들은 이렇게 처음부터 이렇게 안 나옵니다. 묵둥이라 이렇게 나오고요. 요 아이 분채 옛들분이죠. 요 아이 분채 19,000 나가겠습니다. 이렇게 소녀 웃고 있는 소녀고요. 옛들분 가볍고 엄청 좋죠. 요 아이 쓰시기 옛들분에 식재되어 있습니다. 정말 고급진 색상이고요. 그죠? 보석 같아요. 보석. 애기 아닙니다. 요 아이 묵둥이 제가 알기로는 2년 이상 되었습니다. 요 아이 사이즈 한번 볼게요. 네, 블랙베어 사이즈는 11.5, 11에서 11.5 정도 나옵니다. 이번 아이 14번입니다. 14번은 페라리입니다. 페라리 요 아이는 12,000원, 예원분 12,000원 화분에 이렇게 식재되어 있고요. 요 아이는 분채 24,000원 나갔던 아이입니다. 요 아이 할인해서 14,400원에 한번 나가볼게요. 요 떼고 요 아이 14,400원 나가겠습니다. 손톱이 어이구야 핑크 손톱이죠. 엄청 이쁩니다. 이렇게 요 아이 자구도 잘 나와요. 페라리 이렇게 보시면 핑크색 화분에 핑크색 손톱을 한 페라리 14번 14,400원에 나가고요. 사이즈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14 정도 나옵니다.
이번 아이는 15번입니다. 15번은 세트로 나갈게요. 오늘은 제가 요까지만 올리겠습니다. 제가 요즘 화분을 하다 보니까 주문량이 너무 많아서 다육이는 많이 못 올리고 있는데요. 다육이 오늘 요 정도만 올리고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 요 아이 15번은 요 아이 말간입니다. 말간. 요 아이는 누브라 군생이고요. 요 아이는 화분이 15,000원, 예운 15,000원 화분에 이렇게 맞죠? 식재되어 있습니다. 사각분이고요. 약간 요렇게 볼록하니 나와 있는 화분입니다. 요런 아이고요. 색상은 보라색, 요 아이 흰색, 이렇게 두 개의 색상 있습니다. 요 아이 말간은 보라색 화분에 있는데요. 한번 보시면 3두예요. 3두인데 한 몸입니다. 색상이 와, 피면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정말 이쁘죠? 요 아이들도 올라오고 있고 요 아이도 올라올 예정이고요. 한 몸인데 얘부터 어떻게 올라왔지? <laughs> 요 아이부터 올라왔네요. 요 아이는 누브라 군생인데요. 얼굴이 <laughs> 이렇게 세 개예요. 두 개 같은데 세 개죠. 이렇게 쌍둥이에요. 요 아이는 좀 특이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빛 때문에 잘 안 보이시죠? 이렇게 쌍둥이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요 아이도 한 몸이고요. 요 아이는 화분이 두 개 하면 15,000원이잖아요. 아니 30,000원이잖아요. 15,000원, 15,000원 하면 두 개 하면 30,000원인데 요 아이들 분채 다육이까지 해서 총 30,000원. 요렇게 분채 30,000원 나가겠습니다. 여기 생장점을 보면 정말 이쁘거든요. 이렇게 잘 카메라에는 잘 안 잡히네. 이렇게 쌍둥이가 참 특이하더라고요. 이렇게 쌍둥이가 잘 안 나오잖아요. 이렇게 하나에 특이하게 나왔습니다. 아이도 이렇게 빨갛게 이쁘게 생겼죠. 누브라 군생이고요. 이 아이는 말간 군생입니다. 사이즈도 볼게요. 누브라 군생은 10 정도 나오고요. 말간은 한 12 정도 나옵니다. 이렇게도 재볼까요? 이렇게 되면 한 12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두 개 세트 30,000원에 나가겠습니다. 15번은 두 개 나가는 거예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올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송현이었습니다.